45번은 어떤 문제야? <clears throat> Y는 소음 들어갈 것 같은데. 아, 너무 더운데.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하고 누구하고? Y는 k하고 거리의 최소값 이렇게 그릴 수 있지? 최소값이 뭐가 되래? 2루트 5. 거리의 최소값이니까 둘이 만난다는 얘기야? 안 만난다는 얘기야? 안 만난다는 얘기죠. 만나면 거리의 최소값이 얼마야? 딱 얘야. 이 선을 평행하게 옮겨. 그러다가 보면 이렇게 만나는 점이 생기겠죠. 이렇게. 접점. 이 접선이 되겠죠. 그때 이 거리가 뭐다? 최소값이 되겠죠. 그 거리가 얼마? 2 루트 5다. 그러면 접선을 구해봅시다. 미분을 할 수 있으면 쉬운데, 응? 미분하면 마이너스 2x여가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인 거를 쉽게 알 수 있어요. 미분할 줄 모르니까 그냥 2x 더하기 여기가 k잖아. 뭐라고 놓을까?
R.
K.
A.
A라고 하자 그래. 4는 2x 더하기 뭐? A 이렇게 해가지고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a 빼기 4는 0. 맞아?
예?
그래서 a가 5다. 완전 제곱식 돼야 되잖아. 그죠? 접하니까. 판별식 0이다를 써도 되고. 그래서 이 접선이 이 5거든. 알았니?
예? 네.
그러면 이 접선, 이 둘이 평행하잖아, 그지? 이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얼마 돼야 돼? 2루트 5여야 되니까 k 값이 얼마냐 이거지. 맞아? 그럼 평행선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해? 이 점을 꼭 찾아야 돼? 그럼 0,5 해도 되고, 응? 제일 쉬운 점, 꼭 이 점이 아니더라도 제일 쉬운 점 0,5에서 거리가 2루트 5다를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은 직관적으로 그냥 공부를 평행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렇게 만들어 버릴 수도 있어요. 평행하니까 이거 같아야겠죠, 기울기? 이 두 선 평행선이지. 평행선. 그때 이 두 선이 이렇게 평행하잖아? 그때 이 거리 D는 외울 때 이 식을 정리하려고 용 쓰지 말고 그냥 x의 계수 제곱 루트 a 제곱 y 계수 제곱, 계수가 양수든 음수든 중요치 않아. 제곱할 거니까 제곱 분의 뺀 거. 이러면 그냥 길이가 구해지는 거야.
이랬지 모르겠어요.
Y 계수의 제곱. 이게 x 계수 제곱에다가 y의 계수의 제곱을 더한 거야. 알았죠? 그러면은 이 식 같은 경우는 y는 2x 더하기 5랑 y는 2x 더하기 k랑 거리를 구했을 때 얼마 나와야 돼? 2루트 5 나와야죠? 그러면은 거리를 루트 5분의, 알았죠? 제곱 더하기 제곱 루트 5분의 빼! 절대값이 2루트 5다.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그러면은 5-k의 절대값이 10이니까 k는 15겠죠. 왜냐면 이 선보다 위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위에. 밑으로 와서는 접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15다. 알았니? <laughs> 힘내렴. 아니면 나 이런 것도 싫어요. 이런 사람은, 응? 이런 것도 싫어. 이런 사람은 잘 봐. 다른 마지막 풀이. 여기까지 이해 가죠?
네.
그 다음에는 평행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지 말고 이거까지 찾아야 돼. 답 없어요. 여기까지 찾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 이거 봐봐. 이 선하고 평행선이 있지.
이렇게 평행선이 있잖아. 이렇게 이어가지고 여기를 O, 여기를 K라고 하는 거야. Y축이라고 보는 거죠. Y축. Y축. 그럼 요 길이가 얼마야?
맞네. 삼각형.
2루트 5죠?
아니네.
맞아? 근데 이 기울기가 얼마지?
2요.
2. 그럼 이 기울기도 얼마야?
2죠.
1대 2대 루트 5. 알았어? 그래서 여기다가
예? 무조건 1대예요?
다시요. 한 번만 주세요.
<laughs> 정치야. 아니, 그럴 수 있어요.
수선이지? 이렇게 해봐.
아, 오케이.
1대 2대 루트 5.
아, 오케이.
1대 2대 루트 5.
네.
이런 게 직관, 이런 거 쓰지 마. 안 읽어지면 그냥 보여주는 거야.
아, 네.
그럼 여기가 2루트 5죠? 여기가 10이야.
오,
그러니까 K가 15죠.
와, 이거지.
좀 친해요, 저거.
근데 이렇게 배워도 실전에서 쓰기는 어려워.
미쳐버려.
그러니까 편한 거 쓰세요. 편한 거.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이런 것까지 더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내신에서는 편한 거.
아, 쓰고 싶은데. 왜?
그렇다고 이게 이 기존에 있는 풀이가 어마어마하게 길어. 이러면은 무조건 외워서 들어가야 되겠는데 별거 아니잖아. 그렇게 큰 차이도 안 나. 오히려 생각하는 시간이 더 길어질 수가 있어. 그럴 때는 그냥 알고 있는 거 쓰는 게 좋아요. 쉬운 문제 같은 경우는. 알았니? 46번. 46번은 A, B, C가 있죠? B, C를 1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을 잡자.
4분?
그러면은 이제 이런 류의 문제가 이번 시험에서 나올 확률이 높은데, 내분점, 외분점 때문에 그래. 내분, 외분 때문에. 밑변의 길이의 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잖아요? 그럼 이 넓이의 비도 똑같이 M 대 N이 되는 거야. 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의 비는 넓이의 비하고 똑같아요. 이런 그림에서. 여기가 몇 대 몇이야?
1대 3.
1대 3.
그러니까 여기를 1, 여기 3 주고 시작하는 거예요.
넓이 비면 다르지 않아요? 1대 8 아니에요?
왜 달라?
높이가
그거 높이가 같잖아.
그건 밝음일 때.
네.
그 다음에 BC를 몇 대 몇으로?
2대 3.
어? 2대 3이니까 2대 1이죠.
2대 3.
아, 이 넓이가 8이다. 쓰고 가는 거라고.
예? 다시요.
2대 3, 2대 1. 그럼 이 넓이가 4지. 이 넓이는 8이라고.
네. 좀 어려운데요?
맞아? 다시 AB를 몇 대 몇으로? 1대 2. 맞아? 그럼 이 넓이다, 이 넓이다, 이 넓이도 8이죠. 답이 그래서
A, B를 1대 1로 분한다.
그러니까 2절 뭐라 그랬어? F? 그래서 F, E, B는 답이 16이야.
1대 2면 1대 1로 내분하는 거예요?
그렇지. 다시 봐봐. 좀 1대 2, 1대 1,
답이 8이라고요?
16.
그래서 아까 그 BC가 2대 3이온 거 한 번만 다시요.
16이요?
BC를 봐봐. 2대 3.
외분한다는 게 뭐예요?
바깥, 외자, 외갓집 어디에 새끼야?
네?
외갓집!
그거 아니지 않아요?
왜 그거랑 그거랑 뭔 상관이야?
그거 아니지 않아요?
아니,
왜? 바깥 외자.
아니,
어?
너무, 너무 재밌네요.
네.
아니.
외분의 정의가 뭐예요? 저 모르겠어요.
이 선분의 왜 몰라? 바깥 외자.
네.
바깥쪽에서.
네.
이 선분의 바깥쪽에서.
미치겠다.
아니, 몇 번을 모르겠어.
BC를
네.
M 대 N으로, 어?
네.
소리 꺼주셨어.
외분하는 점이든 내분하는 점이든
네.
외분하는 점이 뭐다? 뭐 점? P다 이러면은 PB 대 PC가 M 대 N이라는 소리예요.
아, 식 말고 그거
B가, 거리의 B가.
그림으로 해주세요.
P, 이게 P라고, 이게 E라고 했네. 요것 대 요게 2대 3이라고, 이 개놈아.
아,
2대 3, 2대 1.
아, 네.
어?
그러네요.
너 예습 안 해, 원래?
네? 해야죠.
너 씨, 요즘 안 좋아?
아니, 저 그거예요. 그 방학 때 한번 돌렸을 때, 나 초반에 집중 잘 했거든요.
어.
근데 후반에 약간 멘탈 나갔어요.
영상 올렸잖아. 다시 보라고.
네.
너 바이블 책도 있잖아.
네.
병따개도 보고.
근데 병따개 약간 기본이 아니야. 기본도 약간 딸려요, 지금.
바이블부터 보라고. 니네 수업했던 책으로.
네.
속 터지게 하지 말고. 47번.
요즘 많이 바쁘지?
그래요.
아,
그럴 때지.
바쁠 때지.
하는지 봐봐, 쟤.
이거에서 1등 갖고 올게요. 아,
이거는 A가 뭐야? 2,3, B가
0,4.
0,4, 몇 대 몇으로?
And
외분할에 누가 더 크대?
음.
야!
예.
M 대 N.
M 대 N이요? M 대 N인데 이게 내분한데요.
M이 크니까 이 짝. Q.
이게 그러면 이게 뭐 대 뭐래요? 네? 잠시만요. M 대 N인데 왜 진짜 이렇게 저거
M이 크니까 M 대 N. M이 크다 그랬잖아. 이쪽으로 가야지. OAQ 넓이 얼마래, 이거?
16.
이 넓이 얼마, 이 넓이?
4
잠시만요.
이 넓이.
곱하기 4, 4, 4, 4, 4,
이 넓이 얼마야? 4대 3. 답이 4분의 3이죠.
아, 왜 4예요?
네? 왜? 네? 왜요?
이렇게 잘해.
이 돌대가리들인가,
사이가 됐고요.
아니, 왜
진짜. 이씨.
예.
4인데? 왜 4예요?
전체 넓이 얼마야?
예.
여기는
네.
왜 네.
네.
M 대 N. 아니, 아, M이 전체.
M 대 N!
네.
16대 12,
고맙습니다.
4대 3.
12가 그래서 4대 3이다.
답이 4분의 3이다.
오. 근데 왜 12예요?
빨리 다 찾아, 빨리, 빨리.
너 예습했어, 안 했어? 이거 예습했어, 안 했어?
뭐야? 죄송합니다.
아,
아니 근데 저거 왜 12예요?
아니, ABO 넓이가 4잖아. 그러면 전체 넓이가 16이래.
왜 진짜?
왜? 그게 왜요?
문제를 읽어.
진짜 문제도 안 읽었다니까?
아, 심각하네.
나 앞으로 그런 질문 안 받아.
아, 그러네.
알아서 해. 48번.
선생님이 약간 삐치셨는데.
이거 지금 안 받아, 지금.
죄송합니다.
이거는 뭐야? 20번? 15년도라서 좀 애매하긴 하지만 20번이니까 살짝 준 킬러 정도 되겠지만 이런 문제는 10초 컷 내야겠죠. 근데 이 얘기를 지금 내가 작년에 했는데 또 하고 있는데 도대체
이 얘기가 뭐예요?
이 풀이 수직선,
작년? 아, 그래?
수직선 그려.
네.
원점
맞아요.
10,0, 0,10, A, A네, O가 아니라 A, B, C, D.
여기 점이 몇 대 몇으로 내분한 몇 자, 뭐라 이게, 아, P가 1대2?
1대2.
이렇게?
네.
그럼 이게 3분의 1x인 거 보여요?
네.
그러니까 봐봐. 이번 시험을 잘 보는 사람은, 잘할 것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때?
네.
2대 1이지.
네.
그러니까 이게 3대 1이지.
네.
그래서 3분의 1x가 보이면 이번 시험이 맞는 거고, 내가 이 점이 2대 1이니까 이 길이가 얼마야? 10이죠. 그래서 여기를 10, 3분의 10으로 해놓고, 아, 3분의 1x다. 이러면 못하는 건 아닌데, 이게 이번 시험에서 최상위권 들기 힘들어.
음.
해석이 다른 거야, 해석이. 누가 빠르고 느리고를 떠나서 이렇게 해버릇하는 사람은 풀이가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계속.
음.
저게 더 어렵지 않아요?
뭐가?
저렇게 생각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이거?
애들이 생각을 이렇게 잘 하기 싫어해. 그래서
그냥 계산이 좋은 거야. 그래서 항상 길이의 비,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뭐 그런 거. 기하적으로 해석을 하려고 노력을 해봐야 돼, 자꾸 자꾸. 그 다음에 뭐 구하래?
QR.
끝났죠? 쟤는 또 왜 그래?
<laughs>
중심이 5, 뭐야? 5죠? 어?
네.
원이, 원 그리기 싫으니까 그냥 Q라고 할게.
수직으로 내려요?
원에 대한 A.
그렇지. 이렇게. 그럼 여기가 반지름이죠?
5,5?
5.
오.
잠깐만. 무슨 일이지? 이 시간에 전화 올 시간.